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프리즘 시작합니다. 인공지능이 차세대 핵심 기술로 떠오르면서 세계 각국이 기술 패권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에 나섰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전문 인재 확보 등 경쟁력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세계 에이아이 패권을 쥐고 있는 미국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첫 소식 문세영 기자가 직접 실리콘밸리로 가봤습니다.
지난 사 년간 우리나라 에이아이 관련 인재는 해외로 계속 빠져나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이시디 국가들 중 에이아이 인재 순유출이 가장 많은 국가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세계 주요국들 중 미국의 에이아이 경쟁력 순위가 가장 높았고 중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칠 위를 기록했는데 특히 생산성과 인재 등의 항목에서 낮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은 인재 분야에서 백 점을 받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애플 본사에 근무하는 손경준 씨는 카이스트 대학원을 졸업하고 해외 기업을 택했습니다.
인공지능 같은 것도 오늘의 알고리즘이 내일의 알고리즘한테 질 수도 있고 이게 하루하루 발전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고 단기적으로 그냥 다음 달, 뭐 올해 말까지의 목표를 두는 게 아니라 회사 차원 자체에서 이제 장기적으로 좀 많이 잘 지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실패를 통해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이 과정에 예산을 투입하는 걸 아끼지 않는 분위기도 한몫했습니다.
Number one, capital. America seems to have the attitude that um, they're willing to take big risks, even if in every ten ideas, they don't have a problem with having nine of them fail as long as one then succeeds.
국내 대기업들 역시 에이아이에 집중적인 투자를 시작했지만 기업 재원만으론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우리나라 에이아이 인재 육성에 대해서 조금 경각심을 가지고 많은 예산 지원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민간의 그 투자를 많이 이끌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 방안들, 세제 지원이라든지 펀드 조성이라든지.
부족한 인재와 데이터 활용 전반에 대한 규제 개선이 필요하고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경쟁력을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SBSBiz 문세영입니다.